안녕하세요. 나눔부동산 이소장입니다. 경남 합천군 청덕면에 소재한 조그마한 토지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. 마을하고 조금 마주보는 지대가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앞이 확 트여서 조망권은 아주 좋습니다. 그렇지만 조금 이제 대형차 진입하는 데는 조금 문제가 있는, 좀 길이 90도로 꺾어서 들어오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대형차 진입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지금부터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현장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진입해 왔던 길입니다. 진입해 왔던 길인데, 우리 토지는 이제 여기서 저 앞에서 붙은데, 차가 조금 진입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꺾는 부분이 조금 큰 차는 못 꺾습니다. 제 차는 이렇게 꺾어서 한번 이렇게 해서 올라왔는데, 큰 차는 그 구간에서 꺾지를 못할 것 같아요. 1톤차 정도 이렇게 그러니까 컨테이너는 싣고는 못 들어옵니다. 뭐 조립해서 이제 가능할 것 같고, 그리고 뭐 차는 이제 여기서 세워놓고 여기서 조금 돌려서 이렇게 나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저 안쪽에는 좀 돌릴 데가 없습니다. 좀 저 부분에서 이제 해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토지는 이제 여기서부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게 한 340평인데, 전에는 이제 포크레인 작업을 이렇게 하셨는데, 뭐 농사를 안 하고 이렇게 방치를 하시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풀이 많이 우거졌어요. 대략 이렇게 봤을 때는 한 두 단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. 두 단 정도로 되어 있고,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여기입니다. 전체적인 어떤 그 경계는 드론 영상을 참조를 하십시오. 이 뭐 풀이 많이 자라가지고 저도 이제 안에 들어가 볼 수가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이제 한 단, 두 단 정도 뭐 이렇게 돼 보이는데, 저 밑에 한 석 단 될 수도 있고 하여튼 그렇습니다. 여기에 한 층이 젖어 있어요. 지대 높은 곳에 와 있기 때문에 속은 확 뚫렸습니다. 앞은 확 뚫려 있습니다. 저 앞이 이제 마을이고요. 마을인데 이 마을하고 좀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이제 지대가 높습니다.
전기는 어떻게 보면 이제 직선거리로서는 기본거리인 것 같습니다. 뭐 그래서 전기는 해결이 될 것 같은데, 물 같은 경우에는 뭐 조금 문제가 좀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포크레인 와가지고 우물 정도 이렇게 파서 생활용수 드시고, 식수는 사서 드셔야 되는 그런 것 같습니다. 조금 아까 꼭 꺾는 부분에 있어서는 대형차가 들어오기 어렵기 때문에 지하수 파는 것도 조금 문제는 있는 것 같아요. 그런 부분 참조를 좀 해주시고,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앞이 확 뚫려 있습니다. 주변 이제 산입니다. 산에 이제 자리 잡고 있는 뒤에는 산이고요. 그렇습니다. 고경 IC에서 한 10여 킬로 정도 이렇게 떨어져 있고, 대구에서 좀 가깝고 그렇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한적한 마을입니다. 좀 뭐 마을 몇 가구 안 되고요. 조용한 곳에 그 뭐 이렇게 해서 농막 하나 이렇게 조립식으로 설치하고 지내시기에는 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말씀드렸듯이 우물 정도 파가지고 생활용수 조달하셔야 될 것 같고, 식수는 이제 사서 드셔야 되는 그런 애로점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이 합천 토지 치고는 좀 저렴하게 나왔습니다. 요거는 한번 참조를 한번 하시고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방문을 하시기 바랍니다. 뒤에 뭐 요 임야는 다 사유림입니다. 뭐 그러니까 국유림하고 국유림이 아닙니다. 사유림이고 그렇습니다. 평수는 뭐 340평이니까 뭐 적당합니다. 그래서 요렇게 해서 주말 농장이나 뭐 요런 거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번 참조를 하시고 관심 있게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. 합천군 이 청덕면에 자리 잡고 있는 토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